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머리 좀 잘라봤는데 어떤가요? <laughs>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들을 보면서 사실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이렇게 다 물어볼 것이 너무 간절했구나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더 사명 일 인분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근데 다만 이게 상황마다 사람마다 진짜 너무 달라요, 솔루션이. 그리고 저도 최대한 기도하고 달지만 인간이기에 제가 틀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의 모든 상황과 그런 환경들을 백 퍼센트 다 들은 게 아니라서 여러분이 아무리 영빨 좋은 <laughs> 목사님을 찾아간다고 하더라도 그게 진짜 모든 순간에 모두에게 그 목사님이 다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근데 그럴 분이, 그럴 수 있는 분이 딱 한 분 계신다. 바로바로 우리 주님이시다. 그래서 오늘은 개 효과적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모든 고민, 걱정, 솔루션을 싹 다 가져갈 수 있는 어떤 솔루션을 말씀드릴게요. 바로바로 기도예요. 잠깐만요. 너무 진부하다고 나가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이 생각하는 기도가 그 기도가 아니에요. 뭐냐면 이것만 제대로 마스터한다면 뭐든 다 이루어진다. 주님 이런 비유해서 좀 죄송해요. 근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약, 마치 알라딘의 요술램프처럼, 근데 신이 선한 이제 인생이 약간 해리포터 마법학교가 된다. 기도가 곧 거의 주문처럼 이렇게 바로바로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고, 오은영 선생님보다 솔루션을 더 잘 주게 돼요. 그래서 누구한테도 고민 상담을 할 필요가 거의 없어지는 수준으로 그렇게 살 수 있게 되는 게 바로바로 기도다. 제발 이것만 한 번만 들어봐 주세요. 저 지금까지 기도 많이 했는데 안 들어주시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이것까지 제가 오늘 제가 아는 모든 기도 솔루션을 빵빵 넣어서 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우리가 기도 응답을 못 받는 이유는 뭘까요? 정말 좀 되게 많이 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라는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이 있죠. 그것처럼 하나님은 정확히 어떤 기도가 응답이 되게 빠르냐? 주님의 뜻인 기도가 응답이 제일 빨라요. 어, 결국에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건 뭐죠? 결국 사랑이죠. 더 같이 잘 사는 거, 이런 걸 원하는데 내가 나 혼자 잘 살 거야, 이거를 정말 내가 아닌 척해도 주님은 그 미세한 영 점 일 퍼센트의 분자 구조까지 보셔서 아니네 너, 진짜 이런 진짜 무서운 분이세요. 불꽃과 같은 눈으로 감찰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의 동기를. 그럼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근데 여러분 이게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또 이것 때문에 또 바리새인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율법주의자가 될 수 있어. 내가 만약에 돈을 원해. 아니면 뭐 나, 어, 나 여자친구 남자친구 왕, 완전 많이 사귀고 싶어. 나 막 인기 나, 인점이고 싶어. 나 막 돈 많고 싶고 나 뭐 어디 뭐 외제차 막 끌고 다니고 싶어. 이런 욕구가 여러분 안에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기도를 응답받지 못할 거라고 해서 그 기도를 하지 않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네, 오늘 잘 들어보세요. 일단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주님께서 직접 오셔서 마태복음에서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신 적이 있는데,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사람처럼 하지 말라. 너 막 큰 소리로 하고 남들 들으라고 하고 중언부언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뭔지 아세요? 솔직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솔직한 기도예요. 여러분이 지금 어떤 욕구가 갖고 있든 간에 모든 기도를 솔직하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 제가 저 사람 사랑하게 해주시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은 저 사람을 지금 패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가 뭐 더 선하게 살게 해주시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선하게 <laughs> 살고 싶지 않잖아요. 솔직히 저 나를 개빡치게 하는 저 팀장 새끼 한번 대가리 때리고 싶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솔직히 진짜 까놓고 말해서. <laughs> 그럼, 그럼 여러분 막 예를 들어서 아, 저 인정받고 싶어요. 하나님 저 너무너무 막 저 잘나고 싶어요. 저 막 뭐, 뭐 킹카가 되고 싶어요. 저 뭐 막 아주 뭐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요. 뭐 여러 <laughs> 별 기도가 다 있을 거예요. 그쵸? 여러분 나 저 저 사람이랑 사귀고 싶어요. 막 별별 기도가 다 있어요. 대기업에 가고 싶어. 뭐 사업이 성공하고 싶어. 돈이 많아지고 싶어. 이런 기도가 다 있는데 싹 다, 싹 다 기도하세요. 하나님한테. 절대 숨기지 마세요. 그, 아니 들어주시지도 않는다면서요. 정욕으로 쓰려고 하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 기도를 계속 하다 보면 기도가 바뀌어요. 정말 놀랍죠? 그냥 지금 내 상태 그대로를 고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오늘 출근하는데 김 부장이 어제 저한테 시킨 거 진짜 개 짜증나거든요. 그냥 걔 오늘 머리털 좀 더 벗겨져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러면서 그냥 완전 친구한테 하소연하듯이 있죠. 그냥 그 솔직한 기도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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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하세요. 여러분이 어떤 욕망을 갖고 있던 간에 그걸 회피하지 마세요. 약간 아니 하나님이 다 아신다니까요. 마음 중심을 다 아는데 뭘 자꾸 숨깁니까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죄짓고 처음 했던 게 뭐야. 자기의 몸이 부끄럽고 이래서 막 가리고 회피하고 도망다녔잖아요. 숨기지 말라고. 이미 다 아신다고. 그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러니까 숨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빛이 우리를 비추십니다. 그래서 계속 그냥 무조건 쌍욕해도 돼요. 진짜 저 막 쌍욕도 해요. 진짜 별기도 다 뭐 이 근거가 있는데 여러분 시편 백구 편 한번 펴보실래요? 이제 성경책 있으신 분들 시편 백구 편을 한번 좌좌좌 찾아가지고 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고 했잖아요. 딱 밧세바 사건 하나 빼고 그런 자라고 했는데 다윗이 시편에 엄청 많은 글을 썼어요. 근데 시편, 시편 백구 편에 보면은 어, 저주기도가 <laughs> 써 있어요, 여러분. 이제 다윗이 너무 힘든 거야. 그러니까 나는 너네를 사랑했는데 니네는 나를 아주 어, 선을 베풀었는데 아주 악으로 갚는구나 이 새끼들아 이러면서 너네는 아주 사탄이 네 옆에 서 있었으면 좋겠어. 네 자식은 고아가 됐으면 좋겠어. 뭐 너 주, 너 그냥 죽었으면 좋겠어. 너 그냥 빨리 죽었으면 좋겠고 요절했으면 좋겠고 니네 자식들 다, 버, 다 거렁뱅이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고리대금 하는 업자가 네 소유 다 빼앗게 됐으면 좋겠어. 네가 고생한 거 다 사람, 사람들이 탈취해갔으면 좋겠어. 라는 게 정말로 여러분 성경에 literally 써있다. 근데 다윗은 하나님과 정말 친밀하게 교제했죠. 그러니까 이런 솔직한 심정까지 이게 성경에 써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그거 다 쓰세요. 누가 진짜 아니 정말 솔직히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뭐 일흔 번에 일흔일곱 번까지 그거는 나중 문제고요. 여러분 <laughs> 일단 지금 우리가 그게 안 돼? 그러면 그냥 이 기도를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그냥 솔직한 기도를 정말 너무 너무 나를 진짜 너무 심각하게 개빡치게 한 배신자 막 이런 게 있다. 그러면 그냥 여러분 처음부터 그런 착한 기도하지 마시고 시편 백구 편 펴놓고 저주기도 한번 하시는 게 오히려 훨씬 더 기도 응답 받기에 너무너무 낫다. 왜냐? 정말 솔직한 기도잖아요.
그럼 기도하세요. 그럼 기도하시고 어, 혼전순결 이런 고민들이 있는데 그냥 저 함 하고 싶다 이렇게 기도하세요. 진심으로. 진짜 그런 거 하셔야 돼요. 진짜 숨기지 마셔야 돼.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그럼 주님이 그 솔직한 기도를 어떻게 바꿔 나가시냐를 한번 볼게요. 그럼 예를 들어 내가 아, 하나님 저 대기업 가고 싶어요, 대기업 가고 싶어요, 보내주세요, 이걸 계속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내 인생에 아무런 사건이 안 생기는 게 절대 아니라 계속 기도하다 보면 아, 내가 인정받고 싶구나, 사람한테서 인정받고 싶어서 하나님을 이용했구나, 이 생각이 점점점 알게 돼요. 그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지만 계속 이제 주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왜, 왜 자꾸 이런 기도를 하게 될까를 주님이 묵상하고 생각하게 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 마음을 계속 들여다보세요. 이게 훨씬 빨라요. 조급하게 막 곁가지로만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이게 문제구나 하면서, 그러면 정욕으로 시작한 기도가 그렇게 계속 바뀝니다. 저는 여러분 무슨 일 해요? 라는 기도를 할 때 창업을 하고 있었고 그때 당시에 진짜 되게 좋은 기회들이 들어왔어요. 예를 들어 미국에서 어떤 뭐를 지사를 런칭하는데 거기에 같이 하자, 아니면은 뭐 되게 뭔가 스펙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 좋은 분이 이제 같이 창업을 하자. 그래서 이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하고 있었는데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그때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무슨 일 해요니까 이 일이랑 저 일이랑 둘 중에 뭐를 선택해야 돼요? 였는데 이 기회는 자연히 사라졌고 이 기회는 제가 계속 작업을 진행하는데 불편한 거예요, 마음이. 근데 여러분 마음이 불편한 거는 보통 성령의 찔림이라서 이게 뭔가 그냥 아닌 것 같아. 내 옷을 입은 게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 기회는 그냥 제가 치웠어요. 근데 이 두 개가 없으니까 또 일이 없잖아. 그럼 나는 또 다시 무슨 일을 해요? 이 기도를 계속하면서, 근데 또 이게 기도 응답을 자꾸 구하고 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때 뭐 기독교 서적을 읽는다거나 아니면 진짜 설교나 예배 자리에 진짜 많이 참석했어요. 하나님 뜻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과 제일 가까운 데 있겠죠. 그래서 성경을 읽는다거나 뭐 기독교 콘텐츠를 본다거나 그런 식으로 계속 분명 어디 말 숨어있다 하면서 내 인생을 일상대로 살면서 여기 위에 question mark를 띄워두면서 어디에 주님 뜻이 있을까 하면서, 주님 뜻은 여러분, 주, 여러분이 구하시면 알 수밖에 없어요. 뭔가 아, 와닿는다, 이거 진짜 주님의 안에 있는 성령님 버튼이 찔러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기도가 계속 바뀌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헉, 내가 이렇게 구한 게 결국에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쓴 거구나, 평판이구나, 인정욕구구나, 안정감이라는 허상을 쫓았구나, 막 돈을 위한 거구나도 돈이 문제가 아니라 거기서 why를 여섯 번을 해보세요. 그럼 그 depth 밑에 인정욕구, 아니면 안정지향, 리스크가 싫어, 막 이런 식으로 결국에 <laughs> 여러분이 주님을 덜 믿어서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laughs> 그러면 그래서 정욕으로 기도하셔도 돼요. 근데 기도가 그렇게 바뀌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를 하셔도 전혀 무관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이 훨씬 훨씬 맞아요. 왜냐면 여러분 돈을 왜 벌고 싶으시죠? 여러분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게 돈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걸 안 들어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돈을 안 주시냐? 그건 또 아니야. 근데 순서가 있다는 거야. 여러분이 원하는 게, 여러분은 돈이 있어야 이 상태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주님 생각은 달라요. 이게 돼야, 뭔가 안정형의 사람이 돼야, 어떤 그릇이 만들어져야, 거기에 부어져야 애들이 다른 사람을 착취하지 않고 사회가 이롭게 흘러갈 수 있다고. 그럼 이 그릇 만들기 먼저 하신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응답이 없을 때는 아, 하나님이 나를 개무시하고 계신 게 아니라 좀 정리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정리 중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회개 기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죄졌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얕은 개념의 회개가 아니에요. 회개가 뭐냐면 완전 돌이킨다는 거예요. 내가 이쪽 방향, 세상을 향해 있었는데 내가 회개하면 그냥 돌이키겠다. 주님 방향으로 내가 그냥 단호하게 돌이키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아, 하나님 저 죄 지었어요, 죄송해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 회개라는 개념에 대해서 진짜 진짜 악용하는 사례들도 너무 많고 여러분이 안 좋은 콘텐츠를 많이 봤을 수도 있는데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한테는 정말 자기 자신이 혐오스러울 만큼 싫어요. 응. 정말로 회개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인생이 반성이 돼서 다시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평생을 속죄하는 기분으로 살아요. 일단은 음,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죄책감을 덜려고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그거를 해봤자 백 퍼센트 계속 반복돼요. 그러면 이 회개의 뿌리를 끊는 방법이 뭐냐? 방금 정욕 기도랑 비슷한 개념인데요. 하나님, 제가 이 죄를 왜 자꾸 저지르죠? 제가 왜 자꾸, 제가 왜 자꾸 음란물을 보고 싶습니까? 제가 왜 자꾸 타로를 보고 싶습니까? 아니면 제가 왜 자꾸 저 사람을 미워합니까? 저는 왜 자꾸 이 포인트에 발작 버튼이 눌립니까? 저는 왜 이 포인트에서 인내하지 못하는 거죠? 저는 왜 절제하지 못하는 거죠? 이거를 들고 가세요. 그러면 거기서 계속 묵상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아, 하나님, 그러면은 이 죄가 저한테 뭘 주고 있는지, 제가 어떤 쾌락에 빠져 있는지를 저를 알려주세요. 제 안에 숨어있는 그 욕망을 드러내게 해주세요. 이걸 내려놓으면 제가 뭘 무서워하고 뭘 두려워하는지를 저한테 드러내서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하면서 마음을 말랑말랑말랑하게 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알려주세요. 그걸 알려주세요. 그러면 그냥 알아지는 경우도 있고 누구의 말을 통해 아는 경우도 있고 성경 말씀 읽다가 이거구나, 성경 인물 케이스 보다가 이거구나, 설교 듣다 저거구나, 여러 방면으로 알게 돼요. 어떤 그냥, 그냥 책을 읽다가도 알 수도 있어. 아, 내가 이거구나, 내가 이게 문제였구나를 알면 그게 더 이상 그 죄를 짓지 않게 됩니다. 근데 또, 또 지을 수도 있지만 그 확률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거죠. 왜냐면 원인을 정확히 알았잖아. 내가 감기야, 병원에 갔어. 감기인 거 알면 감기약을 먹으면 돼. 약간 그런 개념으로 원인을 알면은 해결이 <laughs> 훨씬 훨씬 쉬워집니다. 그래서 회개는 잘못을 내가 인정하는 것도 있지만 방향을 내가 세상의 방향에서 뭔가 죄의 방향에서 하나님의 방향으로 완전히 돌아선다, 이런 개념이에요. 완전 돌이킴. 이게 회개 기도고요. 그래서 내가 뭔가 마음이 완고하고 하나님과 좀 멀어졌다 했을 때는 회개할 게 있나 없나 먼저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아, 나 뭐 잘못한 거 있나? 하나님 혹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약간 이런 기도 한 번씩 해보시고, 그리고 좀 더 기도의 자리나 예배의 자리에 훨씬 더 많이 나아가세요. 내 마음이 완고할수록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야 잘 들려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끝장내는 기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씨름의 기도예요. 이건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반복되는 죄, 끊기지 않는 습관, 깊은 고민, 혹은 두 번째로 순종이 너무 어려울 때. 이거는 말씀을 붙잡고 버티는 기도인데 내 감정이 싹 빠지고 내 안에 있는 게 그게 싹 빠질 때까지 완전 씨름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진짜 내가 진짜 엄청 이게 피 흘리기까지 씨름하는 게 이 정도야. 물리적으로 피 흘리라는 게 아니라 이 과정 해보세요. 진짜 피투성이가 되는 그 심적 그게 있어.
근데 이 단계에서 난 진짜 별로인 인간이구나. 내가 주님 못 믿네. 이 생각밖에 안 나요. 그리고 순종할 수 있을 만큼 마음이 되게 다뤄집니다. 근데 동시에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반영해 주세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자, 첫 번째로는 야곱이 천사랑 씨름을 하다가 이제 막 밤새 막 하다가 그 천사가 야, 야곱 네 의지 진짜 진짜 죽인다. 그냥 네가 이겼다. 이러고 허벅지를 패요. 약간 그런 케이스가 하나가 있고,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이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주님의 뜻에 복종한 케이스가 있어요. 야곱 같은 경우는 자기의 뜻을 너무 관철시켜서 그 기도대로 이제 흘러가게 됐지만, 음, 예수님 같은 경우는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기도를 하셨어요. 처음 겟세마네에 가셨을 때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버지여 내가 만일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세 번째는 똑같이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봐봐요 여러분, 처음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싶어요? 안 박히고 싶어요? 안 박히고 싶다 이거야. 그러니까 아, 좀 가능하면 좀 이거 안 하면 안 될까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나보고 아프리카 가라고 해요. 아니 죄송한데 <laughs> 죄송한데요, 가능하면 좀 제가 안 가면 안 될까요? 근데 제 뜻대로 말고 하나님 뜻대로 해주세요. 이게 현대어로 풀이하면 이거예요. 근데 또 다시 계속 기도해. 계속 씨름하면서 기도를 하다 보면은 하나님 저 아니어도 인류 구원하실 수 있는 거 알아요. 근데 있잖아요, 제가 아프리카에 가지 않고서는 이게 해결이 안 되면 그냥 하나님 뜻대로 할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두 번째 기도의 현대판 버전이에요. 그런 식으로 결국에 우리는 주님과 씨름해서 우리의 뜻을 좀 반영해주세요. 저 그래도 남자친구 꼭 사귀고 싶단 말이에요. 저 그래도 한국에 살고 싶단 말이에요. 이런 기도를 야곱처럼 날이 새도록 씨름을 해보시든가, 아니면 주님처럼 결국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해보시던지. 하나님이 막 폭력적으로 다 내 말 다 따라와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중요하다기보다는 진짜 완전히 절, 철저히 비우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금식 기도나 뭐나 이런 것도 너무 마찬가지예요. 뭔가 내가 나를 비운다는 개념에서 진행을 하는 거지, 이게 그냥 그런 행위들에 집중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기도는 내가 순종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에요. 그게 내 뜻을 하나님께 반영해달라고 계속 기도를 하는 것이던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것이던지. 근데 여러분이 최소한 주님이랑 그렇게 자기 죄성이랑 뭐든이랑 이렇게 고군분투를 좀 해가면서 이게 주님과 나랑 이제 그 대화를 좀 하는 거지. 그게 기도라고 보시면 돼요. 다섯 번째, 맡기는 기도. 이거는 뭐 사람 문제, 억울함, 선택 이런 거 앞에서 하나님 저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러나 그게 아니면 하나님 저 뜻 알게 해주세요. 저 그렇게 되지 않은 뜻 알게 해주세요 였어요. 결과를 내려놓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 저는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릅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믿음과 어떤 순종의 기도예요. 이거는 제가 그때 삼성 그거 했을 때 최초로 했던 기도랑 동일한 것 같은데, 하나님 저 삼성 취업이랑 창업 중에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여기 합격하면은 그게 더 좋은 길이라고 보고 탈락하면 이게 더 좋은 길이라고 볼게요.
라고 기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뜻 알게 해주세요 했더니 저는 여기 탈락을 하고 창업을 하게 됐고 쭉쭉쭉 가다가 목사라는 <laughs> 길을 받게 됐죠. 근데 지금 저는 저한테 정말 최고의 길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좀 뭔가 내 희망사항을 말하지만 주님이 겟세마네에서 했던 기도처럼, 근데 그게 아니라면 하나님, 하나님 뜻에 순종할게요. 근데 대신 뜻 좀 알려주세요. 어떤 뜻일까요? 왜냐면 우린 좀 나약하니까 뜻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뜻만 알면 되게 납득이 돼요. 왜냐면 내 뜻보다 주님의 뜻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다음 여섯 번째, 주님의 시선으로 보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 이 기도는 주님이 정말 기뻐하세요. 정말 잘 들어주시는 기도예요. 뭐 예를 들어 내가 판단이 좀 흐려지거나 사람이 미워하거나 저 사람이 이해가 안 되던지 상황이 억울하거나 개판으로 흘러가거나 <laughs> 이랬을 때 이 일이 왜 터지지를 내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주님 관점으로 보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나한테 자꾸 어떤 사람이 난리를 쳐. 하나님, 저 새끼 왜 저러죠? 어, 저 새끼 왜 저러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기도를 하지. 나도 빡치니까. 근데 아, 근데 하나님 저 사람 왜 저러는지 알게 해주세요. 저 그거 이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그 사람 안에 있는 어떤 아픔이나 결핍이 보여요. 내가 그걸 알게 돼요. 그러면 이해하게 돼요. 그냥. 그냥 어떨 때는 정말 밉다가도 긍휼하게 여기는 마음이 정말 들고, 아, 저 새끼 저런가 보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럼 내가 좀 더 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내가 근데 왜 그것도 못 들어주지? 이런 생각이 약간 들면서 그냥 아, 다 들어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사람 미워하게 될 때 하나님 시선으로 보게 해주세요 하면은 하나님 눈에는 다 귀염둥이들이야. 그리고 나는 그 사람의 일부터 백 상황을 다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상황을 다 알아서 그게 괜찮고 나한테 그 상황을 허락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한테 난리치는 사람, 나한테 자꾸 실수하는 사람 왜 저러지? 근데 이걸 하나님 시선으로 보잖아요. 나를 단련시키려고 하시는구나. 내가 포용력이 부족하구나. 내가 아직 리더십이 부족한 거구나. 결국에 아, 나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저 사람을 사용하신 거구나. 그럼 저 사람은 나를 성장시키는 데 도와준 고마운 사람인 거예요. 근데 진짜 이 관점으로 바꾸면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왜 일어나지? 근데 성경을 봤을 때 아, 이러이러한 흐름으로 흘러가는구나. 나 또한 그냥 예수님 닮는 삶으로 흘러가고 있구나. 그냥 그렇게 이해가 되면은 좀 고통들이 좀, 아, 납득이 가요. <laughs> 그래서 상황, 문제도 그대로고 상황도 그대로지만 문제를 보는 눈 자체나 관점 자체가 달라지는 기도라서 이 기도는 정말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귀여운 기도예요. 구하는 기도, 사소한 것까지. 여러분 근데 이 지금까지 보면은 기도를 되게 뭐 아침에 해야 돼요, 밤에 해야 돼요, 누워서 해도 돼요, 아멘을 해야 돼요, 어쩌고 저쩌고 하나님한테 눈 감고 해야 돼요, 손 꼭 잡고 해야 돼요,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기도를 이십사 시간 할 수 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뭐냐면 저는 그냥 지금 이런 식으로 기도해요. 지금 여러분한테 말하면서도 머릿속으로 하나님 저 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잘 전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서 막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십사 시간 동안 주님이랑 대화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날씨 좋을 때 음, 주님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 너무 추워요. 왜 이러세요? 하나님 저 감기 걸린단 말이에요. 하나님 저 오늘 피자 먹을까요? 족발 먹을까요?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계속 대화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이 갖고 있는 생각 있죠. 평소에 하는 생각을 나 혼자 생각하면 이게 걱정, 불안, 염려, 근심으로 싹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님이랑 대화하잖아요.
진짜 신기하게 인생이 그냥 완전 죽기 비킨 거야. 그냥 <laughs> 완전 대가리 꽃밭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일이 너무너무 잘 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린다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사소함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게 하나님과의 또 친밀한 관계잖아요. 그런 증빙이니까 뭐 예를 들어 진짜 전 그런 적도 있어요. 어디서 치약을 봤어. 아, 저 치약 뭔가 궁금하다. 근데 다음날 엄마가 어디서 그 치약을 받아온 거예요. 나는 저 치약 궁금하다고 소망만 했을 뿐인데 그냥 하나님이 그거 쏙 듣고 그걸 들어서 치약을 갖다 주신 거지. 약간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제 싹 다 내려놓고 주님과 너무 친밀하면 너네가 무엇이든 구하면은 어, 다 주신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그런 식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진짜 인생의 난이도가 너무너무 쉬워져요. 대신 현실을 안 봐야 돼요. 이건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 정도까지 하셨으면은 나를 위한 기도를 넘어서 남을 위한 기도, 타인을 위한 기도, 이 세상을 위한 기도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들을 하게 돼요. 그러면 사명, 공동체, 중보기도 이런 기도들이 나오는데 만약에 어떤 상황이 있잖아요. 그러면 어, 예를 들어 우리 청년부 공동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아니면 지금 막 분란이 일어나, 난리가 나. 그러면 하나님, 하나님 저 사람이랑 저 사람이랑 화해하게 해주시고 마음 만져주시고 하나님 저희가 조금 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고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요거를 꼭 붙이셔야 돼요. 왜냐면 중보기도만 무한으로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나한테 시키고 싶으신 게 있는데 그거를 놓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떨 땐 그럴 수 있어. 저는 사명이 대한민국 자살률 줄이기거든요. 저는 사람들이 좀 더 살고 싶어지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빡빡한 데서 벗어나서. 근데 하나님, 저 그걸 위해 뭘 할까요? 했을 때 하나님이 유튜브를 찍으라는 거예요. 너무 전 뜬금이 없었어요. 그리고 처음 올리는 컨텐츠도 약간 장기 연애를 올려라. 그 다음에 니 삼성 자소서 올려라. 포트폴리오 올려라. 하나님이 이게 무슨 상관이죠, 자살률이랑? 근데 하다 보니까 이해가 돼. 그냥 그런 식으로 뭔가 그 비전과 사명도 하나님이 주시지만 그 하나님 결국 저 뭐해요 했을 때 오늘 저 사람한테, 오늘 만나는 저 스타벅스 직원한테 아 감사합니다. 조금 더 부드럽게 따뜻하게 하라는 그런 마음들, 그냥 그런 사소한 친절들을 베풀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제가 사소하게 친절하게 한다고 해서 세상이 바뀝니까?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근데 교만하다고 개처맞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나비 효과 아시죠? 하나님은 정말 아주 작은 한 사람의 움직임으로도 정말 큰 토네이도 같은 거를 만들어내시는 분이에요. 아주 작은 순종으로도. 실제로 제가 했던 기도들을 몇 개를 이 마지막 기도 관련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 저 절대 나락가기 싫어요. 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해주세요. 치우치면 바로 알려주세요. 하나님, 저 리스크가 있는 사명인 거 알아요. 감당할게요. 그럼 저 진짜 미친 듯한 분별력이랑 지혜 주세요. 저 그럼 그거 할게요. 하나님, 제가 높아지면 낮추시고 낮아지면 높이소서. 모든 상황에서 사람들이 제가 아닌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저를 바라보면 제가 실수를 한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그렇게 하나님만을 높이는 사역자 되게 해주세요. 저 절대 제가 높아지고 싶지 않습니다. 저 그냥 동등하고 편하고 자유롭게 살아가고 싶어요. 주님께 인도하는 가이드 정도로만 사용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 제가 만약에 누군가를 상처 주게 될 바에는, 의도적으로 상처 주는 일은 없겠지만, 그치만 상처 주게 될 바에는, 누굴 정죄하게 될 바에는 하나님, 그냥 차라리 제가 더 제 몸을 쳐 복종하듯이 그냥 그거 고통 미리 겪어서 정죄하지 않게 해주세요. 저 사람들한테 그렇게까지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저 말로써 사람들이 죽고 싶게끔 만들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가 그렇게 될 바에는 저 그냥 고통을 차라리 미리 겪어서 그렇지 않은 목회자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저 그냥, 그냥 그걸 미리 주세요. 하나님, 저 이단 되기 싫어요. 제가 만약에 너무 교만해져서 이단 되고 돌아올 가능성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저에게 세 번의 기회를 주시고, 제가 그 정말 명확한 기회들을 다 저버려서 정말 돌아올 가능성이 아예 없다면 하나님, 그럼 저 그냥 차라리 차에 치여 죽어버리게 해주세요. 뭐, <laughs> 뭐 이런 결단의 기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되게 도와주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되게 그냥 솔직하게 기도하세요. 그냥 여러분 뭐 심리상담 가서 거짓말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솔직한 기도 다 하셔도 돼요. 그거 하나님 다 아시고, 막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판단하는 거, 정죄하는 거랑 다 달라요. 네 상황 다 알아. 너 지금 그렇게 하기 어렵지? 정말 이 한 걸음만 해볼래? 너 지금 여기 향해 있는 시선 조금만 나, 나를 향해 틀어봐 줄래? 이거 한 번만 해줄래? 그럼 계속 이거 한 번 했으면 그 다음 한 번만 더 해줄래? 이렇게 한 걸음씩 인도하시지 절대 뭐 하루아침에 바뀌어라 이렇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이 마음 자체로는 돌아서자 라는 걸 먹어야 된다. 기도를 하면서 또 성경 말씀을 읽고 예배 자리에 가고 말씀을 들으면서 분별을 하면서 계속 기도를 하다 보면은 그 상황에 딱 맞는 솔루션을 무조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그게 기도를 바꿔나가는 중이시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마음 안에 있는 사소한 것들을 바꿔가세요. 마음 안에 내가 불편해지는 게 생기기 시작하고 이렇게 변화되어 나가는 중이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정말 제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거기에는 공허함이 없어요. 음. <laughs> 저보다 하나님이 훨씬 빠르시고 저보다 하나님이 여러분 더 잘 아시고 그 어떤 심리 상담보다도 주님이 제일 잘 아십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 뜻만 구하는 그 기도, 그것만 해보시고 전심을 다해서 주님의 뜻을 찾으면서 이렇게 팝업 한번 띄워놓으면서 요 기도 주제로 내가 한 주 이렇게 살아본다, 하루 이렇게 살아보자라고 살아보시면은 정말 하늘이 열리는 놀라운 경험하게 되실 것 같아요. 그 미래가 너무너무, 저는 벌써 여러분의 미래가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그럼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고, 기도하는 습관들 처음에는 너무 어렵더라도 한 오 분씩 내가 편한 시간 정해서 기도하는 습관들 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 일상에서 하나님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사소하게 하나님 오늘 뭐 먹을까요? 저럴까요? 이럴까요? 저럴까요? 해보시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거리가 멀어졌을 때 회개 기도하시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고, 회개 기도의 뿌리를 찾아서 내가 그걸 들고 가서 주님한테 솔직하게 기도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 저 또한 중보기도 할게요.
하나님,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주님께 나아오기 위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며 이곳에 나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이 찾을 때 분명히 만나주시고 이들의 마음 만져주시고 마음 가운데 있는 어떤 연약함이나 상처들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모든 만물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셔서 전지전능한 하늘이 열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 안에 있는 어떠한 많은 고민과 걱정, 염려, 근심들 모두 주님께 보낼 때에 정말 마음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상쾌해지고 모든 문제가 정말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방식대로 풀려나가는 그 경험들 해서 더욱더 주님께 가까워지고 주님께 제자되는 삶을 살아가면서 더욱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이들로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Ich weiß nicht, wo und wann, doch ich weiß, mein König kommt. Ich warte auf den Tag, Jesus kommt.